대기 중에 습도가 높은 탓에 밤에도 열기가 식지 못했습니다. 밤사이 곳곳에서 열대야가 나타났는데요. 오늘 창원의 최저기온은 26도를 기록했습니다. 낮에는 여기에 열기가 점점 더 쌓여가면서 35도 이상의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광복절인 내일은 시원한 비 소식이 나와 있습니다. 낮부터 밤사이에 비가 내리겠고 양도 꽤 많겠는데요. 경남 남해안으로 최고 60mm, 내륙으로 최고 40mm의 강수량이 예상됩니다. 다만 천둥과 번개를 동반하는 곳이 있겠고 국지적으로 강하게 쏟아질 걸로 보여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또 남해안 지역에 계신 분들은 침수 피해에도 계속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오늘도 해수면의 높이가 많이 높습니다. 마산과 통영의 만조 시각은 오늘 밤 11시 17분경이겠고요. 해수면의 높이는 각각 207cm와 285cm까지 높아지겠습니다. 현재 경남 지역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하늘이 이어집니다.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으로 먼지 걱정은 없겠습니다. 동부 지역의 현재 기온은 해안의 경우 25도로 웃도는 반면에 내륙 지역은 23도 안팎에 그칩니다. 낮 기온은 37도 안팎으로 어제보다 조금 더 높겠습니다. 경남 서부 지역은 현재 기온 남해가 27도까지 올라 있지만 함양과 거창은 이보다 5도 정도 낮은 분포 보이고요. 낮 기온은 모두 35도 이상으로 오르겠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최고 1에서 2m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내일 시작되는 비는 말복인 모레 오전까지 이어지면서 기온도 약간 내려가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